기본 강의 보고 왔지? 서든의 가장 중요하고 서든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스텝이야. 고스트 스텝이라고 그래. 그냥 한마디로 줄여서 고텝이라고 하지. 근데 고텝이 뭔데? 라고 알 수 있을 텐데, 고텝은 이 그냥 가면 이 발소리가 게임에 들리잖아. 상대가 오는 사운드를 듣고 있다면 상대는 당연히 미리 예방하겠지만 우리는 움직이면서 소리를 안 낼 수가 있어. 이게 정말 FPS 1초 차이. 그런 스텝을 바로 고텝이라고 해. 고텝에는 정말 많은 게 있는데 R고텝, 뭐 반고텝, 뭐 ADAD 고, 뭐 AD 고텝, 뭐 이상한 고텝들이 많은데 두 가지 고텝이 있어. AD 고텝과 반고텝이야. 요거만 외워. 알겠냐고! 집중하세요. 이 AD 고텝 W 누르면서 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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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D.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W, AD, AD 할 때 빠르게 하는 게 아닌 거에 생각을 하세요. 나는 한 템포 느리게 한다. W, A, D, A, D, A, D, A, D, A, D 이런 식으로 느리게 해도 사운드가 전혀 새지 않고 앞으로 가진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요. 두 번째 반고탭입니다. 이 반고탭은 그냥 AD 고탭보다는 빨라요. 한쪽을 누를 건데 마우스 15도, 15도. 여기 보면 왼쪽 15도, 오른쪽 15도. 내가 오른쪽 가고자 하면 왼쪽으로 마우스를 15도로 바꾸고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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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이 15도가 바뀌면 안 돼요. 이 15도를 잘 생각하세요. 15도. 오른쪽으로 가고자 하면 왼쪽으로 바꾸고 A, A, A. 아, 반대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반대로 하겠습니다. 이거는 조금 영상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 고탭은 사실 우리가 서든어택 하면서 그냥 가장 필수니까 진짜 누가 불러도 그냥 어떤 상황에도 쓸 수 있도록 연습하면 됩니다. 서든어택에는 뒤돌기라는 게 있어. 이게 다른 FPS는 사실 없는데 이 서든어택에는 여기 보면 뒤로 돌기라는 이 컨트롤 옵션에 뒤로 돌기가 있는데, 만약 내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적이 갑자기 내가 가는 반대 방향에서 나온다고 가정을 하고 가고 있는데 정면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나를 뒤에서 쏜다 하면 이 뒤돌기 키를 눌른 순간 바로 화면이 180도 바뀝니다. 백 샷이나 정말 많은 기술들을 만들 수 있는데 이 뒤돌기 키를 사용해서 적의 이 공격에 그냥 반응을 빠르게 한다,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요. 만약에 이 백 키를 내가 조금 더 이제 막 계속해서 쓰게 됐어. 그러면 뭐 이렇게 가다가 뒤를 돌고 쏘고 맞추고 여기서 백 키에서 이렇게 백 샷.
백 샷. 이렇게 백 샷을 할 수가 있어. 근데 좀 잘 못했다고? 하지만 이렇게 수많은 기술들이 나온다는 거. 그러니까 백 샷을 꼭 해야 된다는 거. 아, 백 샷을 꼭 하는 게 아니라 백 킬을 꼭 지정을 해야 된다는 거. 그거를 우리 꼭 알고 있자. 와, 이게 좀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어렵네. 자, 요 정도 봤으니까 너희가 1인분 할 수 있을 것 같지? 응? 아니야. 이것도 기본 중에 기본이야. 기본이고 내가 그래서 다음에 1인분 하면서 캐리하는 거 알려줄게.